파리에서 가장 높은 곳은 에펠탑이죠. 거대한 규모입니다. 높이가 324m, 80층 정도 건물이고 아래쪽 폭은 축구장보다도 깁니다. 프랑스 혁명 100주년 되는 해 1889년 파리 만국박람회가 개최되면서 에펠이 설계했죠. 아름다운 파리에 대형 철제 건물을 짓는다고 비난이 많았습니다. 도시 미관을 위협할 것이고 역겨운 그림자를 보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. 결국 에펠탑은 파리에 우뚝 솟아있게 되었습니다. 파리시 안에 높은 건물을 지을 수 없는 제약이 있어 에펠탑은 파리 어디에서나 보입니다. 탑의 건립을 그렇게도 반대했던 소설가 모파상이 매일 점심을 에펠탑 속에 있는 식당에서 먹었다고 합니다. 왜냐는 질문에 모파상은 이곳이 파리에서 유일하게 에펠탑을 볼 수 없는 곳이기 때문입니다. 라고 했다죠. 이곳에는 1789개의 계단이 있습니다. 독일군이 파리를 점령했을 때 프랑스군은 승강기 케이블을 끊어놓았죠. 할 수 없이 계단을 올라 깃발을 달았습니다. 이때 히틀러는 계단을 오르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히틀러는 파리는 정복했으나 에펠탑은 정복하지 못하였다는 말이 있죠. 오늘날 에펠탑은 파리와 프랑스를 상징하고 있습니다.